자, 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귀화면접 시험에 어, 자주 질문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어, 국민의 사 대 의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도 꼭 알아야 할 대한민국 국민의 사 대 의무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의 사 대 의무, 사 대 의무니까 네 개가 있겠지요. 자, 첫 번째, 어, 납세의 의무가 있고, 두 번째, 교육의 의무, 세 번째, 근로의 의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국방의 의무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의 권리와 의무는 대한민국 헌법 제이 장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의 국민의 사 대 의무에 관한 내용은 헌법 제이 장을 한번 정리를 해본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납세의 의무는 헌법 제삼십팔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진다. 외국인도, 외국인도 납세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비자 연장이나 비자 신청 시에 불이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조세 체납자의 경우에는 밀린 세금을 완전히 납부를 하여야, 완납하여야 비자 연장, 비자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교육의 의무입니다. 자, 교육은 의무이면서 또 하나의 권리이기도 하죠. 아주 중요한 권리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적어도 초등학교 그리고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를 진다. 그리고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초등학교 육 년 그리고 중학교 삼 년은 의무교육이죠. 무상교육이면서 의무교육입니다. 외국인 관련돼서 하나의 중요한 이슈는 이제 아동의 교육권에 관한 건데요. 이제 아동의 교육권은 다른 어떤 기본권보다 우위에 있는 기본권입니다. 따라서 유엔 아동권리협약 제이십팔 조 이십구 조에 의해서 또 보장되고 있으며, 대한민국에 장기 체류하고 있는 아동의 교육권 보장을 위해서 체류자격 부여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 비록 부모님이 이 대한민국에 불법 체류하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그들이 양육하고 있는 아이들, 아동의 교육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새로운 체류 자격을 부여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여기 아동교육권 비자 부여를 한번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국민의 의무는 근로의 의무입니다. 이것도 역시 의무이면서 권리입니다. 모든 국민은 근로의 의무를 진다. 국가는 근로의 의무의 내용과 조건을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법률로 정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법률은 근로기준법이죠. 근로의 의무의 내용과 조건은 이 근기법, 근로기준법으로 정하고 있고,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최저임금법이라든지 임금채권보장법 등 다양한 법으로 근로자를 두텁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이 근로기준법을 기본으로 하여 이 출입국관리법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방의 의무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방의 의무를 진다. 일정한 나이에 도달한 한국 남자들은 반드시 군대에 가야만 합니다. 자, 이상 외국인의 귀화 신청 시에 귀화 면접 심사에서 자주 질문되는 대한민국 국민의 의무, 사 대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귀화 면접 심사 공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